오, 아니야, 태강이는 안 돼.
이거 떠나지. 왜 엄마.
날계란이어서 안 돼. 야, 어머.
깜짝이야.
오, 아니야, 태강이는 안 돼.
김치찌개다. 근데 이게 움직이는. 맛있겠다.
어, 찌개랑 같이 먹어야 하나?
<laughs> 자, 아니까. 태경이도 조금 줄까?
태양이도 김치찌개 줄까?
응.
매워?
매워?
응.
아, 고맙습니다.
네. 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laughs>
맛있게 먹어요.
먹는다.
음.
아, 뜨거워.
<laughs>
아,
음. 음. 자, 계란말이.
감자 맛있나 보다. 음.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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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응?
음? <laughs> 또 먹을 거야?
음, 저희가 보니까 너무 힘들어가지고.
응. 맛있다.
아.
음.
매운하다.
개운해요?
음, 어, 그러네.
음.
맛있어? 응. <laughs>
좋아요, 엄마.
음, 음,
응? 엄마, 그게 캠핑 다 했어요.
응?
어, 그거 김이야. 계란 사이에 김이 있는 거야.
뱅글뱅글 모양도 있지?
네.
응.
<laughs>
<laughs>
아,
엄마도 진짜 맛있어요.
먹고 있어요.
엄마 고추 매워요?
음, 약간 매워.
한번 먹어볼래?
네.
응, 그래. 먹다가 매우면 그만 먹어.
짱.
콩나물 줄까?
응, 응.
응. 엄마 태가의 그릇에다 줄게. 자, 어디?
응, 응, 응.
여기? 어.
<laughs>
하나, 먼저.
아니, 찌개 국물 더 줄까?
네.
응.
응.
매워?
네.
매워?
네.
아, 물. 아니, 물 줘야 되겠다. 매운데 지금 참고 있어.
어, 물. 아, 그랬구나.
물 달라고 말을 하지, 하나.
마시려고 했는데 하얀 거 다 뜨고 아빠 거 뜨고 엄마 거 뜨고.
아, 그동안 계속, 어, 물 이리 줘. 내가,
네.
어, 옆에서 한이 필요하면 내가 줄게요.
응, 응.
아, 하나 이거 아빠 고추 먹을까?
네.
맵구나, 그지? 이거 아빠 먹을게.
네.
그래. 태경이도 고추 먹어볼래?
음, 네.
<laughs> 그래, 그럼 아빠가 먹을게.
음, 음,
음. 음. 아, 맛있게 잘 먹었다.
응. 아이고.
아, 아, 너무 많이 넣었어.
그거 너무 많이 먹었어.
<laughs> 천천히 먹어, 태경아.
그냥 조금씩 먹어야지.
천천히.
이거 넣고 천천히 먹어.
음.
응.
천천히 먹어, 태경아.
음.
아, 아, 잘 먹었다.
아, 나미.
야미, 야미.